자, 유물모으로 가야죠. 아우, 이거구나. <laughs> 야, 똑같이 생겨서 헷갈렸다, 야. 유물모으로 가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라파동입니다. 오늘은 또 새로운 유물 아이템들이 여러 개 추가됐다고 하죠. 바로 한번 즐기러 가볼게요.
좋은 승부였네.
오, 숙성은 에바고 회복의 구도 요즘 별로죠? 점심값으로 차라리 돈을 벌어주고요. 아하, 자객의 발톱? 역병의 보석? 타락한 흡혈의 낫? 망령 해적검? 오늘은 자객의 발톱으로 가볼게요. 자, 근데 그러면은 일단 연패를 탈까요? 그러니까 점심값을 일부러 의식을 초반에 안 해도 되거든? 살살 오픈하면서 갈게요. 이게 뭐가 사기냐면은 그 자객의 발톱 활용하는 케인이 진짜 사기거든요. 그러니까 저 옵션이 케인으로 가면은 엄청나게 활용이 무궁무진해가지고 아이템도 좀 안 맞으니까 또 아이템 먹으러 간다고 생각하면 될 듯? 오케이, 야무지게 오늘도 3연패 시작. 아, 장갑 이런 짜리는 좀 차라리 요네를 먹을까? 모렐로로 처리가 가능하긴 하거든? 이게 요네 할만한 게 일단 요네 시너지도 괜찮고요. 템 짬통으로 놓고 들어가면 되죠. 그러면은 모렐로도 미리 만들면서 갑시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자객의 발톱에다가 정손을 갈 겁니다. 왜냐면은 자객의 발톱 효과에 수은 효과랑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게 좀 가장 세긴 하거든? 자, 이걸로 이제 효과가 4칸 내의 가장 먼 적으로 돌진하기 때문에 어쨌든 잘 처치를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웅덩이 탐켄치도 괜찮다. 이거는 전리품 받으면은 이득일 듯? 아, 보상 받아주고요. 여기서 좀 아이템을 마련하는 거죠. 딱 정손이랑 미쳤잖아. 아하, BF? 아하, 장갑? BF? 장갑? BF? 장갑 먹죠. 그리고 방끝을 미리 만들게요.
진정한 힘을 목도.
그러니까 뭔가 밤끝 케인을 넣을 수 있긴 한데 효과가 아쉽긴 하거든. 자, 이렇게 가가지고 나중에 오공템도 미리 만든다고 생각하면 될 듯? 오, 카직스랑 니코도 좋고요. 자, 이러면 1000개 받으면서 가면 되고. 아, 피바라기를 요네에 넣기에 뭔가 아쉽긴 하다. 정손 먹을 수 있잖아. 그냥 뭐 다리우스 생존력 늘려줘도 괜찮을 듯? 실은 약간 요네가 본체 같지만 지금 이 템 가진 다리우스 잡기 쉽지 않죠?
당연히 3회기 뜨님 필요 없고, 살인술사 아니면 후반 전문가인데, 아이 살술 하나 먹고 가자. 그래서 안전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아, 잠깐만, 뭐 뽑아야 되지? 근데 뭐 이대로 무난하게 계속 빌드업하면 될 듯? 야, <laughs> 야, 이 타이밍에 풀피 유지하다가, 야, 풀피 유지하다가 꼬마거인으로 지금부터 행운 타는 거 미쳤는데? 오호, 여기는 뭔가 진짜 괴물 돼서 오겠는데요? 오, 제발 좋은 거. 그렇지. 가리 갖다 치워 빨리. 뭐야, 여기도 행운 타고. 야, 잠깐만. 이러면은 내가 좀 쫄래는데? 행운 타는 사람들이 많으면. 뭐 어쩔 수 없죠. 행운을 뭐 내가 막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그냥 내가 할 거 다 잘해보죠. <laughs> 지금도 왔다 갔다 하는 거 웃겨 죽겠네. 아, 요네가 원래 메타여가지고 좋으면은 자기의 발톱 줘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꿀잼일 듯? 진짜 신기한데 어떻게 연운만 없어요? 게임이 이러면 안 하는데 신기해. 연운만 안 나왔어. 오케이, 나왔고 레벨업을 땡기죠? 땡겨도 뭐 크게 의미는 없긴 한데. 그러니까 여기서 고민이 reroll을 좀 쳐서 요네 이성을 찍어서 안정적으로 갈지 바로 레벨업 땡길지인데, 조금 양심 없는 소리 하면은 케인 하나가 바로 나와주면은 진짜 좋긴 하겠죠? 역시 PBE라 난이도가 좀 왔다리 갔다리 한 듯? 나이스 돈. 오, 무료 레로 개꿀, 무료 reroll 개꿀. 오, 뭐야, 다 나왔어. 에? 오, 예. 아니, 다 뽑아버렸는데요? 아, 루덴도 좋긴 한데, 루덴 쓴다고 하면은 처치 후에 남은 피해량이 100% 플러스 100에 해당하는 마법 피해를 주는 거니까 가까운 적 3명에게. 릴리아 같은 거 주면은 막타 치면서 주변에 데미지 주기 좋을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케인한테 혼날 준비해야죠. 정손 또 안 나왔어. 아니, 도장도 써도 되긴 하는데 도장 하나를 써버릴까요? 정손 각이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이악 물고 안 나와가지고 포기하는 게 더 빠를 듯? 뭐야, 야, 뭐야, 어? 아, 행운끼리 만나서 깨졌나 보다. 이거 뭐가 없네요. 스택이 안 쌓여있네. 아까랑 똑같네. 그러면 좋으신 거지 나한테는. 영웅꾸러미 필요 없고, 원친구 필요 없고, 초월 가져가고 레벨업하고,
내가 위대한 축복을 전파하마.
케인을, 오, 케인을 찾는 게 아니라 이상한 챔피언이 나와버렸는데?
예.
머리 숙이라고 했지?
자, 써볼게요. 이거 궁금했는데. 이러면 이거를 쓰는 게 조금 더 맞을 듯? 자, 이렇게 되면은 케인이 어떤 식으로가 되냐면은, 자, 봐봐요. 궁극기 써! 그래갖고 막타를 못 쳤어. 잠깐만. 이렇게 갖고 궁극기를 써! 하면은 뭐, 잠깐만. 아, 왜 내가 봤던 그 그림이 안 나오지? 이 자객의 발톱 효과가 해로운 효과를 제거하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수은이랑 비슷하니까 방끝 없이 그냥 가도 되거든? 자, 궁 쓰고. 자, 처치를 못하네. 기다려봐, 자객의 발톱. 진짜 이거 뒤로 가면 개사기거든. 자, 기다려봐. 초월 터졌다. 어씨, 자객의 발톱 발동이 안돼. 아, 잠깐만. 단 한 번을 발동 못하는 거 실화야? 아, 일단 딜 늘리게. 아, 차에 방파자 같은 거를 가버릴까요? 딜을 늘릴 수단? 자, 한번 듣고 거결로 가도 되고, 거결로 가버릴까? 스타일까지 가버리고.
휴식은 필요.
야, 미안한데 왜 안 나와? 자, 보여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케인이 2성이면 좀 딜이 안 부족할 텐데 1성이라 좀 딜이 부족하긴 한데, 거결까지 넣었으니까 어쨌든 유지력이라. 자, 처치하고 이렇게 바로 날아가가지고 딜 넣고 또 막타 치고 날아가고. <laughs> 아니, 이게 또라이라니까 진짜.
내가 악랄하다고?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와, 케인 한 장이 이렇게까지 안 나올 수가 있다고? 진짜 말도 안 되네. 아, 근데 진짜 이건 선 넘는데 이렇게까지 안 나온다고?
머리 숙이라고 했지?
와, 이거 그냥 케인 2성 빨리 보여주고 싶었는데. 어쨌든 근데 이게 처치를 해야 되는 게 조금 문제긴 하다. 처치를 못하면 살짝 좀 아쉽긴 하긴 하네. 웬만하면 근데 워낙에 되게 좋다 보니까 그 4칸을 떨어져야 되잖아. 그 4칸 채우기도 좀 어렵긴 하네.
아니, 케인 쓰는 사람 한 명도 없는데 안 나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머리 숙이라고 했지? 정령이여, 길을
와, 진짜 너무 안 나온다. 딱히 줄 템이 없는데? 일단은 뭐 라칸 고심 정도? 아, 근데 이것도 하나 단점이 있다. 처치를 못하면은 활용하기가 좀 어렵긴 하네. 처치를 했으면은 활용을 했을 텐데 처치를 못하니까 활용이 안 되네. 그러니까 배치를 좀 잘 보긴 해야 될 듯. 오케이, 연중길까지 한번 잘 싸워볼게요. 자, 이거를 한번 돌려가지고 자이라만 처치하면 되거든? 그치? 이러면 바로 한번 넘어가서 뒷라인 넘어가서 한 번 더 처치하고, 또 뒷라인으로 넘어가서 뒤에 있는 거 한 번 또 돌려서 잡아주고 한 번 더 중간 이동해주고, 이 구도만 나오면은 어떤 조합 만나도 안 질 것 같긴 해.
네.
한 다음 턴이나 렙업 땡길게요. 키 하나 넣읍시다. 아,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하면 그냥 불에 땡겼어야 됐는데 케인 이성 빨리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reroll 쳤다가 괜히 게임 빡세게 가는 거야. 그러니까 게임 자체 난이도 약간 오르는 느낌? 뭐 올라도 크게 상관없을지도? 나이스 파골드? 오디르도 하나 집어넣고 싶은데? 오디르도 하나 집어넣는 거 못 참지. 빰끝 오디르까지 해주고요. 케인이 잡아가지고 이 자객의 발톱을 터뜨릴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약한 데를 공략을 할게요. 잡기만 하면 게임 바로 끝나거든.
기온을 귀엽다.
자, 잡기만 하면, 아우, 막다 겁나 못쳐 진짜. 자, 이런 식으로 뒷라인 들어가면 이제 뒷라인 딜러들 순살 바사삭 치킨? <laughs> 이게 암살자가 아닌 모임. 일단 가까우니까 신드라 데미지 잘 안 들어가거든. 아, 근데 쓰레쉬 넣네. 근데 이거 리산드라 궁 쓰면은 넘겨버리면 되긴 해.
기온을 귀엽다.
자, 넘겨버리면은 그렇죠? 바로 뒷라인 넘어가. 근데 이거를 늘 말하잖아. 할 때는 즐겁지만 당한다고 생각하면 끔찍하긴 하다. 후딱 후딱 이성 후딱 후딱. 나 오늘 리롤은 왜 이래? 오늘 고라파동 리롤은 미쳤다. 진짜 게임 거의 박다 수준인데.
여기는 상관이 없고 꼴찌가 불타고 있어갖고 좀 까다로울 듯? 그러니까 너무 내가 케인 그 터지는 걸 기대할 수밖에 없어. 막타만 터지면은 CC 면역 되니까 그걸로 싹 다 이기면 되긴 하는데. 제발. 초월 터졌잖아. 순간이동 해줄래? 나이스. 순간이동 해줄래? 나이스. 이것도 진짜 어거지로 이긴 수준 아니냐? 제발.
인간이 결여된 예수라 공허하지.
제발. 왜 안 뜨냐고요 선생님들 이 세계. 이런 느낌으로 해서 우디르가 먼저 어그로 끌고, 그 다음 라칸 어그로 끌고, 그 다음에 왼쪽에서 케인이 막타 치고 들어가서 약간 뒷라인 정리하는 그림으로 하면 될 것 같긴 하거든. 이렇게? CC 면역이잖아. 아, 이거 군단 두 개가 진짜 크다. 아니 게임 개판됐는데 진짜? 아니 <laughs> 왜 난 리산드라 안 나오냐고. 케인 대박이 나기를 기도하는 수밖에 없지 않을까? <laughs> 그거 아직 답 없을 것 같은데? 제발. 한 번에 대박. 한 번에 대박. 한 번에 대박. 이 리산드라 이거 근데 밸런스 이거 맞냐? 뭔가 밸런스가 게임이 나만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 게임의 밸런스는 어디에 있는가?
항복하시. 승리는 나의 것이니까.
1000개까지 늘어났어. 아, 세트까지 늘어났어. 어떡해. 아, 치사하게 배치 바꾸기 있어? 누나. 누나. 아, 누나. 그건 좀 반칙 아닐까? 오, 리산드라 잡았다. 아, 뭔가 어떻게 잘하면 비빌 것 같은데 뭔가 비비기 너무 어렵. 아우, 지원 아이템 또 추가돼. 아무튼 요런, 예, 자기 발톱 있다. 밸런스가 뭔가 이상한데? <clears throat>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